안녕하세요. 리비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짜자잔 키핑장에 왔습니다. 장마도 온다고 하고 날도 너무 뜨겁고 해서 애들이 걱정돼서 한번 쫙 살펴보러 키핑장에 왔고요. 제가 오늘은 장마철에 대해서, 장마철 다육관리, 또 장마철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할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제 다육이 하나하나 제가 촬영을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같이 보시면서 또 이름도 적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초보자분들 다육이 이름 공부도 좀 하시고, 아, 이 다육은 이런 얼굴이구나 라는 걸 공부를 하셔서 가짜를 속아 사는 일이 없도록, 또 이런 필이 나는 아이로 사서 조심해서 사시길 바래요. 그리고 오늘 제가 내용은 장마철 미리 준비할 것, 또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준비를 해서 잘 관리를 해서 넘길까, 이런 걸 얘기해 볼게요. 예전에도 제가 그런 거는 조금씩 조금씩 올렸거든요. 올렸는데 옛날 거는 안 찾아보시더라고요. 이제 아무래도 알고리즘으로 떠서 보시면 되겠지만 자주 올리지 않다 보니까 안 뜨더라고요. 안 뜨고 새로 올라오는 영상, 또 인기 있는 영상, 구독자 많은 영상부터 뜨니까 제 거는 아예 안 떠서 찾아보지 않는 이상, 검색해서 리비즈 이렇게 해서 검색해서 보지 않는 이상 잘 못 보시니까 비슷한 내용이라도 제가 다시 한번 올릴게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 이번 달 살균 살충제를 쳤어요. 저번 달 5월 달에는 어디 분갈이 하다 갔던 깍지가 꽃대에서 깍지인가 뭐 그런 게 보여가지고 진딧물 깍지가 좀 꽃대에서 보여서 전체적으로 살균 살충제를 쫙 쳤고요. 그 전에도 물론 쳤지만, 그리고 요번 달 중순쯤에 제가 또 살균 살충제를 쳤어요. 장마 때 아무래도 환기도 잘 안되고 물도 줄이고 이러다 보면 두들레아 같은 경우는 곰팡이도 나고, 그 다음에 깍지도 좀 생기고, 깍지 잘 생기는 애들은 깍지도 좀 생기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키핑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날아다니는 게 있어요. 논 이런 데서 막 들어와서 날아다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보이면 초파리 같이 조그만 그런 것도 막 이렇게 되게 먼지 같은 것도 막 날아다니고 막 그래요. 그 찐득이도 막 붙여놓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살균 살충제를 한번 더 쳤습니다. 장마 오기 전에 한번 쳤고요. 또 장마 오기 전에 저는 한 계절에 한 번 정도 칼슘제도 쳐요. 칼슘제도 쳐서 아이들이 좀 튼실하게 짱짱하게 자라게 칼슘제도 연하게 물 줄 때 조금씩 타서 줄 때도 있고, 두들레아들 특히 여름 되기 전에 좀 튼실하게 해놔야지 여름에 잘 넘어가잖아요. 그런 애들은 뿌리 튼실해지라고 제가 저면할 때 칼슘제를 조금씩 타서 저면을 해뒀어요. 저번 달에. 그런 상태고요. 그래서 살균 살충제는 다들 하셨나 모르겠어요. 만일 아직까지 안 했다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번 살균 살충제를 화분 속에 깊숙한 데까지 다 온 흙이 젖을 정도로 물을 많이 주지 못하더라도 겉에서 촉촉히 젖더라도 예방 차원에서 한 번씩 쳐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지금이라도 살짝 쳐주시고 빨리 말려줄 정도로 그 정도의 양으로 쭉 한 번씩 이렇게 훑어주시는 쪽으로 한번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준비하는 건 지금도 이제 그때그때 이제 햇빛 들어오는 거에 따라서 조금씩 바꿔주고 있는데요. 자리 배치를 미리 다 해놨어요. 멀로, 물을 좀 싫어하는 멀로는 멀로끼리 이렇게 모아놨고요. 또 두들레아는 두들레아끼리 모아놨고요. 또 방울복랑금은 방울복랑끼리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하월시아는 하월시아끼리 놨고 에오니엄은 에오니엄끼리 놨어요. 물론 이제 위치도 그렇지만 히핑장도 해가 들어오는 데가 있고 시간에 따라서 해가 바뀌거든요. 싹 왼쪽이 들어왔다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뭐 이런 거 있고 계속 그늘지는 데가 있고 이러거든요. 그런 데에 따라서 자리를 좀 배치해서 해놨어요. 창이나 또 국민이들 같이 해를 좋아하는 애들은, 특히 국민이들은 해를 못 빼면 웃자람이 심하거든요. 그런 아이는 해가 가장 길게 비치는 장소에다가 국민이를 좀 놨고요. 그 다음에 두들레아는 여름에 30도가 넘어가면 뜨거워지고 뿌리가 뜨거워지고 흙이 화분 속에 뜨거워지면 뿌리가 움직이질 않아요. 움직이지 않는다는 소리는 성장을 안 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이걸 여름잠을 잔다고 하는데, 이렇게 잠을 자기 전에 잠을 자게 되면은 아무래도 뜨거우면 안 되잖아요. 뜨거워서 무르는 일이 없게 두들레아는 특히 잠을 자러 들어가거든요. 파키피덤, 화이트 그린이 대표적인 애, 방울복랑금, 그 다음에 또 안소니 이런 그런 애들, 아리조니카, 천녀검, 이런 애들 있잖아요. 환엽 블러처스 이런 애들 하얀 분이 있는 두들레아들은 저희 키핑장에서 커튼을 치면 쳤다 닫았다 하는데 닫으면 한쪽에 이렇게 모아져 있잖아요. 그쪽에 그림자가 지는 쪽이 있어요. 키핑장 안쪽에, 내 다이 안쪽에 그쪽으로 두들레아들을 놨어요. 그러니까 살짝 그늘이 지죠. 그쪽에는 항상 그늘이 지고 그런 쪽으로 그런 두들레아들을 놓고요. 그 다음에 다이 밑에 아침에 사선으로 해가 떠가지고 오전에 살짝 해가 드는 그 다이 밑에는 하월시아를 놨어요. 하월시아는 좀 더 차광을 해도 많이 웃자라지 않아서 하월시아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금 종류들은 제가 이 다이 위에서도 한 번 더 차광을 해줬어요. 망을 한번 몇 개를 더 이렇게 망을 잘라서 군데군데 그 오뎅꼬지라고 하죠. 꼬지를 길게 꽂아서 위에 이렇게 싹 덮었어요. 자체적으로 한 겹을 더 덮어가지고 차광이 이중으로 되는, 지금 키핑장에 한 번 차광이 돼 있고 내가 또 한 번 해서 금은 약한 빛에도 화상 입은 것처럼 그렇게 많이 깨멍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금은 보통 이렇게 파는 사이트나 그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보면 아주 파릇파릇하면서 막 그렇잖아요. 그게 굉장히 차광을 많이 한 거예요. 많이 한 거예요. 빨간 핑크빛이 많이 감도는 거는 해를 보면 그렇게 되거든요. 제 거는 굉장히 많이 핑크핑크하고 막 이러거든요. 한 번 더 차광을 해줘서 지금은 조금 중간 정도로 성장을 하게끔 차광도 좀 되고 성장도 좀 하고 그 다음에 덜 달궈지고 덜 타게 그렇게 지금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멀로나 후레뉴, 아이보리 뭐 이렇게 물만 스쳐도 아니면 물소리만 들어도 무른다고 <laughs> 우리 키핑 사장님은 걔는 물소리만 들어도 물음이 온대 그러셨거든요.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아이들은 조금 물을 가까이 하지 않게, 물을 이렇게 국민이 주다가도 실수를 해도 안 주게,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아놨어요. 모아놨고 그렇게 해서 물 관리를 좀 이렇게 분류를 해서 햇빛 좋아하는 애, 물 싫어하는 애, 겨울잠 자는 애, 하월시아 종류, 금 종류 이렇게 분류를 해서 관리를 하시면 여름 그 특성에 맞게 잘 위치 배정을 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남은 거 있으면은 통풍이에요. 통풍 환기. 여름에 많이 통풍이 필요한데 막 비 오고 막 이러다 보면 베란다에 문도 닫아져 있고 막 통풍은 안 되고 막 웃자라고 덥고 막 이렇게 하우스가 아니라 식물원처럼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통풍을 많이 신경 써서 환기도 좀 비가 잠깐 그쳤을 때 환기 싹 문 열어서 다 환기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선풍기도 좀 직접적으로 다육이에게 선풍기를 쓰지 말고 공중에 회전으로 해서 공기의 흐름을 줘서 공기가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시원한 바람이 부는 것처럼 그렇게 회전을 시켜서 선풍기를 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걸이대에 그 다음에 실외기 위에 다육이를 올려놨었는데 그 아이들한테도 저는 선풍기를 여름에 낮에는 뜨겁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 선풍기를 회전으로 틀어놔줬어요. 낮은 의자 놓고 그 위에 선풍기를 놓고 걸이대 쪽으로 거실에서 그렇게 창문 쪽으로 선풍기를 틀어놔 줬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는 더워서 부채질하고 있고 <laughs> 아니면은 다른 방법으로라도 다육이들이 시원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차광망이에요. 여름에 차광망을 진작부터 차광을 시켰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잠깐 잠깐이라도 햇볕을 막 보여준다고 비 맞은 상태에서 아니면 막 이렇게 습한 상태에서 해를 보게 해주면 그 화분 속에 흙까지 뜨거워지고 또 그 뿌리가 또 무르는 현상이 날 정도로 뜨거워질 수 있거든요. 차광을 해줘도 뜨거운데 해를 보면 얼마나 뜨겁겠어요. 물론 다육이 잎에 그냥 해가 직사광선이 그대로 또 닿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차광을 꼭 해주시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망 하나 더 해준 거예요. 금 위에 금을 이렇게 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해 뜰 때랑 해 지고 한 5시 이후에는 차광한 거 덮개를 잠깐 벗어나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야 웃자람이 좀 아무래도 덜하겠죠. 햇빛을 봐야. 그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비가 오면은 차광한 상태에서 해줘도 되고, 비닐을 덮어서 또 따로 비닐을 저는 덮었거든요. 비닐을 따로 덮어서 빗물이 들어가지 않게 걸이대를 관리했었어요.
비닐 덮다 차광하다 또 다 열어주다 완전히 다육맘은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근데 다 덮어놓고 그냥 안 열어주시는 분들도 <laughs> 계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웃자라는 거예요. 웃자라고. 아, 안타깝죠 진짜. 하여튼간 그렇게 해서 차광을 좀 많이 신경 써 주시고 해주셔야지 이제 아이들이 이제 무르고 타고 뭐 그러는 현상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해서 정리를 다 해봤네요. 자리 살균 살충제 뿌려주기, 그 다음에 자리 배치, 동형종, 하형종, 금, 두들레아, 물 싫어하는 애들, 창 이런 식으로 다 분류해서 자리 배치 해주기. 특히 이제 두들레아 방울복랑금 같은 애들은 여름에 물이 과습되고 뜨거워지기 시작하면 잎을 다 떨구고 많이 보내요. 진짜 저 많이 보내봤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방울복랑금 관리를 하시고, 그리고 자리를 막 여기 옮겼다 저기 옮겼다 하면 안 돼요. 그늘지고 통풍 잘 되는데 딱 놓고 쭉 그 자리에서 쭉 보낼 수 있게, 환경 바꾸지 말고 보낼 수 있게 해야 되고요. 한 가지 잊은 게 있네요. 분갈이에요, 분갈이. 여름에 다육이 많이들 비수기라 안 사시기는 하겠지만 또 여차여차 해서 분갈이 해야 하는 경우가 오면 흑채 떠서 분갈이를 얘네들을 속이고 나 지금 분갈이 하는 거 모르게 눈치 못 채게 흑채 떠서 살짝 분만 바꿔주시고요. 웬만하면 분갈이 하지 말아주세요. 까칠한 애들은 방울복랑금이나 두들레아 같은 경우에는 분갈이를 하면 몸살을 굉장히 심하게 앓아요. 몸살을 앓는다는 건 분갈이를 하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뿌리가 얼음땡 돼가지고 안 움직이는 경우가 있고요. 그 상태에서 물관리 잘못하고
그 다음에 물관리 잘못하고 뜨겁고 하면은
그냥 뿌리가 물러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될 수 있는 대로 여름에는 성장 안 시키잖아요. 무탈하게만 보내려고 하니까 또 잠자는 아이들도 많고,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 그 상태로 놓고 가을에, 여름 지나고 가을 되면 시작하기 이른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시기 바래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다육이를 샀다고 해도 흑채 떠서 분갈이를 해주고 물 당분간 주지 않고, 장마철에는 당연히 물 안 줘도 안 죽으니까 물 관리 잘해서 통풍 잘 시켜가지고 무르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아까 정리하다 말았는데 그렇게 해서 자리 배치하고 살균 살충제 뿌리고, 그 다음에 환기, 통풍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거 꼭 잘 시켜주시고, 차광망 잘 해가지고, 차광이 더 필요한 애들은 한 번 더, 뜨거운 여름날 한 번 더, 이렇게 금이나 이런 애들은 한 번 더 차광을 해주고, 또 이제 기본적으로 차광은 여름에 차광해서 여름을 날 수 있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 영상을 보면 또 이런 장마철 때, 여름 보낼 때 이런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린 게 있어요. 조회수 되게 많이 나온 것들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알고리즘에 의해서 자주 영상을 안 올리다 보면 영상이 유튜브 메인 화면에 제게 안 떠요. 올라오질 않아요. 않는데 리비즈다육 이렇게 쳐서 이렇게 쭉 보면 제목 있으면 제목 보고 들어가서 공부하셔서 찾아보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도움 됐으면 좋겠어요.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돼서 여러분 여름철 장마랑 여름 무탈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여름에 많이들 보내시잖아요. 저도 지금 가면 이 상태에서 한 번씩 물을 저번 달이랑 주면 하나씩 나오더라고요. 샴페인 종류들 하나씩 나오고 이런 식으로 물르는 애들이 가끔 하나씩 나오는데 여러분 많이 보내는 일 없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해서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러면은 많은 도움 될 거예요, 아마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장마철 다육이 관리 어떻게 하나, 저는 어떻게 하고 있나 수다 떨어 봤고요. 다육이 영상 찍어 봤습니다. 예쁜 다육이 많이 보셨나 모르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